노벨상보다 더 큰 상을 위해 삽시다. 국가별 노벨상 수 1901년 2023년까지 수여된 통계 자료에 의하면 물리학, 화학, 생리학, 의학, 문학, 평화, 1969년부터 경제학 총 6개 분야로 공동수상, 단체 수상 등 개별 수상자 수와 시상, 횟수상, 메달 수는 조금 다릅니다. 실제로 2023년까지 자료는 개인 및 단체 합쳐 약 1,000명 이상이 수상, 메달 수는 1,200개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나라별로 받은 금메달 개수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1. 미국 493개, 2. 영국 103개, 3. 독일 116개, 4. 프랑스 76개, 5. 스웨덴 34개, 6. 일본 35개, 7. 러시아 30개, 8. 캐나다 28개, 9. 오스트리아 25개, 10. 스위스 25개, 11. 네덜란드 22개, 12. 이탈리아 13개, 13. 폴란드 19개, 14. 헝가리 15개, 15. 호주 14개, 16. 덴마크 14개, 17. 노르웨이 14개, 18. 인도 13개, 19. 이스라엘 13개, 20. 남아프리카 공화국 11개, 21. 벨기에 11개, 22. 아일랜드 11개, 23. 중국 10개, 24. 스페인 8개, 25. 우크라이나 6개, 26. 체코 6개, 27. 벨라루스 6개, 28. 이집트 5개, 29. 아르헨티나 5개, 30. 핀란드 5개, 이외에도 4회, 3회, 2회, 1회 수상 국가들이 많습니다. 예, 룩셈부르크, 세인트루시아 2회, 나이지리아, 방글라데시, 에티오피아, 필리핀, 콩고 민주공화국, 이라크, 예멘, 모로코, 가나, 페루, 베네수엘라, 홍콩, 불가리아, 레바논, 팔레스타인, 코스타리카, 슬로베니아, 라트비아, 북마케도니아, 트리니다드 토바고, 아이슬란드 등은 각각 1회 수상 기록이 있습니다. 금메달의 가치를 환산해보면 노벨상 수상자에게 주는 금메달 18K 금으로 약 200g, 약 1200개의 메달을 금시세로 환산하면 총 약 1조 3,500억 원 규모입니다. 개인에게는 주는 상금은 2023년 기준으로 1인 한화 약 14억 원이며 2인 공동수상 1인당 약 7억 원, 3인 공동수상 1인당 약 4.6억 원입니다. 실로 큰 상입니다. 그러기에 노벨상을 받는 것은 큰 영광이요 큰 자랑거리입니다. 그런데 잊지 맙시다. 사람이 주는 상도 이렇게 영광스럽고 대단한 자랑거리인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주실 상은 얼마나 크고 큰 영광이 되며 가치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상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행한 대로 갚아주시겠다고 약속도 하셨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계시록 22장 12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나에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